대소를 구해주었다 들었다. 대소를 없앨 기회였는데 왜 구한 것이냐?
대소 형님께 병고가 생겼다면 계루가 멸족을 당했을 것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영포 형님은 무사들을 계루의 군사들로 위장시켜 공격했습니다. 영포 형님의 음모가 성공했다면 영포 형님은 대소 형님이 죽은 책임을 계루로 돌리려 했을 것입니다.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계루는 함정에 빠졌을 것이고 계루가 처할 위기를 두고 볼 수 없었습니다.
권력을 얻기 위해 패륜을 저지른 것도 모자라 이젠 형제간의 피를 부르는 싸움이라니. 대체 부여가 어찌 되려고 이러는지 모르겠구나. 폐하, 많이 취하셨습니다. 그만하세요.
부인,
예, 폐하.
오늘따라 선황제이신 해부루 폐하 생각이 간절하오. 아버지께서는 마지막까지 내게 황위를 물려주는 걸 견제하고 주저하셨어. <laughs> 부자지간의 도리와 신의마저 흔들리게 하는 것이 권력임을 내 진작 알고 있었지만은 내 자식들이 권력으로 인해 골육상쟁까지 하다니. <laughs> 다 내 탓이요. 대소가 날 내친 것도 그 아이들이 그토록 권력에 집착하게 만든 것도 모두가 모두가 다 내 탓이. <laughs>
산 넘어 산이라더니 대소가 권력을 잡아 내 오랜 한이 풀어지나 싶더니만 대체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마마, 고정하십시오.
내가 어떻게 고정을 합니까? 영포가 죽게 생겼습니다. 대소의 성정으로 봐 그냥 두지 않을 겁니다. 어찌하면 좋습니까?
모든 대소신료들이 전하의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대소의 분노를 누그러뜨려야 합니다.
그러기에는 이 전하의 분노가 너무도 큽니다. 이 말은커녕, 아야, 마마의 말씀조차 안 듣지 않습니까?
하면 이대로 영포를 죽이자는 말입니까? 방도를 찾아보세요, 방도를.
전하는 뭘 하고 계신다더냐.
집무실에서 계속 술만 드시고 있다 합니다.
충격이 크신 모양이구나. 내가 직접 가보아야겠다.
마마, 지금은
앞서거라. 전하, 지금 전하의 심정이 어떨지 신첩은 압니다. 피를 나눈 아우를 죽이자니 황후마마가 걸릴 것이고, 그렇다고 전하를 시해하려던 아우를 용서할 수도 없는 일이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시는 고통을 잘 압니다.
그리 잘 안다면 혼자 있게 내버려 주시오.
전하, 고민할 거 없습니다. 영포 왕자를 처치하세요. 그래야 황실의 기강이 바로 섭니다. 지금 부의 황실은 어떻습니까? 왕자 신분으로 저작거리 장사치와 손을 잡고 전하를 시해하려고 하였습니다. 이런 황당한 일이 벌어졌으니 세상 사람들이 부여를 얼마나 비웃겠습니까? 전하의 권위를 세우고 부여 황실의 기강을 다시 세우자면 반드시 영포 왕자를 처치해야 합니다.
내가 알아서 할 것이니 물러가시오.
전하, 신첩은 전하를 심려합니다.
물러가라 하지 않소!
부인은 은연중에 나와 부여 왕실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앞으로 내 앞에선 말 조심하시오.
신첩이 전하의 심기를 어지럽게 하였다면 용서하십시오.
영포야,
어마마마,
대체 어쩌자고 그런 무모한 짓을 벌였느냐.
어마마마, 소자가 뭔가에 홀렸나 봅니다. 제가 죽을 죄를 지은 건 알지만 설마 대소 형님이 절 죽이진 않겠지요? 정말 죽이지는 않겠지요? 어마마마, 형님께 좀 전해주십시오. 무슨 벌이든 달게 받겠으니 목숨만 살려달라 하십시오. 어마마마, 소자 이리 허망하게 죽고 싶지 않습니다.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어마마마.
영포야.
어마마마.